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 찐템찾기연구소와 함께 한 주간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 그리고 실시간 최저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캐리어 스탠드형 에어컨으로 시원하고 쾌적한 여름을 17.7평 공간을 빈틈없이 시원하게 만들어드립니다. 인버터 기술로 에너지 효율까지 높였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놀라운 36% 할인. 삼성 25년형 Q9000 에어컨으로 시원한 여름을 준비하세요. 17평형 인버터 모델로 에너지 효율은 높이고 가격 부담은 낮췄습니다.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줄 기회. 3위입니다. LG 휘센 냉난방기로 쾌적한 사무실을 만드세요. 인버터 기술로 에너지 효율은 높이고 넓은 공간도 시원하게 유지합니다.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37% 할인. 삼성 BESPOKE AI 무풍 에어컨으로 시원하고 쾌적한 여름을 스마트한 기능과 아름다운 디자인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캐리어 스탠드 에어컨으로 시원하고 쾌적한 여름을 23평형 공간에 딱 맞는 강력한 냉방을 경험하세요.